안녕하세요. 네이버 GFA 초보자편 교육을 맡은 퍼포먼스 마케팅 2팀 김민경 대리입니다. 오늘 교육 순서로 GFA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고 GFA의 주요 기능 그리고 계정 세팅하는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선 GFA란 네이버 배너 광고 정도로 해석하면 쉬운데요. 노출되는 지면은 주로 네이버 앱이나 모바일 PC에 노출되고 네이버 외에도 네이버 밴드, 스포츠, 다양한 그 앱과 지면에 노출되는 배너 광고를 뜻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네이버 GFA 광고의 노출 지면입니다. 스마트 채널 광고, 모바일 메인 광고, 모바일 서브 광고, 밴드 광고에 노출이 되며 GFA는 잠재 고객의 관심사에 맞는 이미지와 영상의 형태를 통해 네이버 지면에 노출되는 것인데, 여기서 포인트를 좀 잡아보자면 네이버 프리미엄 지면에 노출이 되며 세밀한 타겟팅 설정이 가능하고 실시간 입찰 방식의 디스플레이 유형 광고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광고주분의 브랜드 및 상품에 대한 주요 대상들에게만 광고주분의 광고를 노출시키는 거죠. 잠깐 설명드렸던 아까 네 가지 분류로 된 노출 구좌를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네이버 스마트 채널 영역입니다. 모바일 뉴스, 연예, 스포츠판, 최상단에 실리는 주목도 높은 배너 광고로 지면의 최상단에 노출이 되어 주목도가 높은 광고입니다. 이 영역은 이미지 배너 소재 타입을 사용하며 하나의 광고 소재로 special DA 영역뿐 아니라 스마트 채널 영역에도 노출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광고는 CPC, CPM과 같은 실시간 입찰 방식으로 광고주의 예산과 일정에 맞는 유연한 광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광고 영역은 네이버 모바일 메인 영역입니다. 앞서 스마트 채널이 모바일 뉴스, 연예판 최상단에 노출이 되는데 스크롤을 조금 내려다보면 중간에 모바일 메인 광고가 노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재 타입은 이미지 배너 타입이나 네이티브 이미지 두 개의 소재 타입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미지 배너, 풀 이미지로 등록해서 소재를 제작하고 네이티브 이미지는 텍스트와 이미지가 결합된 소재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광고 영역은 네이버 매체 중 모바일 서브 지면입니다. 이 모바일 서브는 크게 배너 광고 영역과 피드 영역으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배너는 앞서 설명드렸던 뉴스, 연예, 스포츠판의 상세 페이지를 클릭했을 경우 그 지면에 노출이 되고요. 피드 타입은 네이버 카페를 이용한 광고주분들에게도 계시는데 이 카페를 이용하면 해당 카페에 새글 피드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내가 가입한 카페의 글을 구독해서 볼 수 있는 지면인데 이용자가 카페글과 더불어 중간중간에 이 광고의 영역, 광고를 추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피드 영역에는 기존에 제공됐던 소재 외에 동영상 소재가 추가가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밴드 영역입니다. 밴드 영역에도 디스플레이 광고가 노출되고 있는데 여기서 밴드 앱에 들어가면 여기서도 동일하게 세 개의 피드가 있고요. 네이피드 이미지, 이미지 슬라이드, 동영상 소재 이렇게 이 피드 영역에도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GFA는 노출구자가 밴드나 뉴스 지면 등 주요 노출 지면 이용자 연령이 조금 있는 40대, 50대라 주요 타겟이 4050 연령대 위주일 때 집행해 보시면 효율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총 4가지 네이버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 플랫폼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GFA 광고에 대해서 그리고 노출되는 위치까지 파악했는데 네이버 GFA 광고 내 사이트 등록은 어떻게 할까요? GFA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시 계정을 만들어서 로그인하면 대시보드에 들어가서 캠페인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위에 보시는 것처럼 캠페인 목적 선택이 뜨게 됩니다. 웹사이트 트래픽이라는 것은 광고주의 사이트로 고객이 방문율을 높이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면 선택해 주시면 되고, 광고주의 앱을 다운로드하여 전환율을 높이는 데 목적을 가지고 싶으시다면 앱 설치, 그리고 광고주분의 브랜딩을 하고 싶다면 이용자에게 더 많은 노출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동영상 조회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광고 캠페인 목적을 선택해 주셨다면 캠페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와 동일하게 대표 URL, 브랜드 및 업종, 예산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홍보하고자 하는 광고주의 브랜드 대표 URL을 삽입해 주시고, 캠페인 목적이 앱 설치인 경우에는 대표 URL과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의 설치 URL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의 모바일 메인 노출구자의 광고를 집행하시려면 브랜드 업종 정보를 필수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선택 가능한 브랜드 업종이 없다면 브랜드 설정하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좌측 설정 메뉴에 있는 브랜드 관리에서 새 브랜드 업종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캠페인 생성이 완료되었다면 캠페인 단으로 들어가서 그룹을 생성해 주세요. 그룹 생성 시 타겟 설정을 진행하는데 이때 맞춤 타겟, 데모 타겟, 상세 타겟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맞춤 타겟은 광고주가 직접 수집한 데이터로 타겟 대상의 노출을 제외, 타겟 범위 축소 또는 기존 타겟 소스와 유사한 특성을 지닌 대상을 찾아 타겟팅을 하는 유사 타겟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데모 타겟은 광고가 노출되기를 원하지 않은 타겟의 대상을 성별, 연령, 지역 등의 정보로 활용한 타겟팅 옵션이며, 상세 타겟의 경우 이제 집행하고자 하는 광고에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도가 있는 잠재 고객을 추정하여 이제 광고가 노출되도록 설정하거나 관련 없는 고객을 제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카테고리에 대한 관심 분야, 흥미, 성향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대상을 타겟팅하거나 특정 제품 또는 서비스를 구매할 의도가 가진 것으로 추정되는 대상에게 대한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그룹 설정 시 타겟팅과 더불어 내 광고가 어디에 노출되면 좋을지, 어떤 매체, 기기에서만 노출을 시킬지 설정할 수 있고, 광고 예산과 입찰가 및 광고 노출에 대한 상세 일정을 조정하면 됩니다. 그룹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어디에 어떤 소재로 노출시키실 것인가에 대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네이버 GFA 노출 구좌는 처음 설명해드렸던 네이버 모바일 메인, 모바일 서브, 스마트 채널, 밴드에 노출이 되며 노출되는 소재의 형태는 네이버 메인, 네이버 서브 배너 영역에 집행이 가능한 이미지 배너, 네이버 밴드 매체에 모두 집행이 가능하며 광고 노출 지면의 성격에 따라 피드형, 배너형 타입으로 나눠지는 네이티브 이미지, 그리고 밴드 피드, 네이버 서브 피드 영역에서만 집행이 가능한 이미지 슬라이드, 그리고 동영상 컨텐츠를 활용한 소재 이미지인 동영상 형태로 노출할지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한 후에 광고 소재를 생성해 주면 되는데요. 광고 문구, 이미지, URL 등 소비자에게 노출하고 싶은 소재를 등록해 주시고 검수가 완료되면 GFA 광고 설정은 완벽하게 끝이 납니다. 세팅 방법도 배웠으니 소재 관련 짧게 팁 알려드릴게요. 제가 타겟팅이 되었던 GFA 소재 예시입니다. GFA 소재를 보시면 최상위 과장 표현을 쓰시는 게 좋아요. 올해, 뚝딱, 천재 등등 과장법을 이용해서 눈에 띄게 하는 문구를 통해 소재가 눈에 띌 수 있게 하는 거죠. 대신 너무 과한 과장법 혹은 소명이 안 되는 문구들은 이용하면 반려가 될 수 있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상세 타겟 응용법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들, 대학생들 위주인 제품이라면 신학기, 새학기 등 해당 카테고리와 구매 의도가 연관되게 컨텐츠를 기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어렵다 싶으면 사실 유튜브 썸네일을 참고하셔도 좋아요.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면 GFA의 기본은 마스터하셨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교육을 가지고 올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많은 네이버 광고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퍼포먼스 2팀 김민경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